안녕하세요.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. 한국신재생에너지협회 태양광발전 리파워링 실무 교육과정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. 한국신재생에너지협회는 분당 정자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방문과정 및 식당 안내 자료는 별도 동영상을 참조 바랍니다. 이천이십사 년 개설된 스물두 개 컨소시엄, 다섯 개 사업주 위탁 과정에 대해 개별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열한 번째 태양광 발전 리파워링 실무는 일 일 여섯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리파워링 교체 공사, 리파워링 준공검사 등으로 나눠져 있고, 어, 관련 자료를 저희가 구이, 구하지 못해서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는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. 추후, 어, 관련된 자료를 구하게 되면은 좀 더 상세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전기 관련 제가 경험한 내용을 동영상으로 촬영하여 공유하고 있으므로 많은 관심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